그리고 아까 은행 지금 누가 자꾸 얘기해 주시고 그것도 우리 바티스타 형도 은행 물어보셨으니까 은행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행 관련돼 가지고 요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요렇게 줄여가지고 확대해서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어, 글이 좀 많은 게 대충 설명드릴게요. 뭐냐 그러면은 지금 에스앤피에서 스탠다드 앤 푸어스라고 하는 겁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만드는 곳이고 여기는 글로벌 신용평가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신용평가에 대한 데이터를 들고 있는 건데 향후 이 년간 은행의 수익성이 개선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은 말 그대로 여기는 이 년간 수익성이 개선되는데 그 이유는 금리 상승 때문이다. 제가 금리 인상기에는 은행이 최선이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이건데, 금리 인상하면은 금리 인상으로 수혜보는 곳이 어디야? 은행이지. 철강석 가격이 올랐을 때 수혜보는 곳이 어디야? 그 우리 철강업체들이거든. 구리 가격이 올랐을 때 수혜보는 곳이 어디야? 아니 구리 관련된 업체들이지. 우리 그 곡물 가격 올랐을 때 수혜, 수혜보는 업체는 사료값, 사료하는, 사료하는 애들. 그런 느낌처럼 이거거든요. 엑손모빌은 사기 늦었습니다. 네, 이미 지금 국제유가 떨어지고 있는데요. 좀 조지면 사시죠. 왜냐? 엑손모빌이 돈은 많으니까 배당은 잘 주니까 조지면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고유가는 유지가 될 겁니다. 근데 지금은 늦었어요. 좀 조지고 아 이제 국제유가 재미없겠다 싶을 때 사놓으셔야죠. 네, 그럼 올라가죠. 어쨌든 요걸 보시면 이게 에스앤피 오백 글로벌 신용평가 미국 아닙니다. 아태 지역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이쪽 지역이고요. 요 상황에서 저물가 시대의 종말이라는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이렇게 열리면서 글로벌 시장 재편과 물가 상승의 신용 리스크를 주제로 컨퍼런스가 열렸는데, 이건 뭐냐 그러면은 은행업이 순이나, 순이자 마진이 작년보다 증가할 거다. 아니 순이자 마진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기준금리가 올라가니까 예금금리도 올라가지만 대출금리는 더 올라가고, 그러면 예대금리차가 커진다. 그러면서 예, 이자 마진이 좋아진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아니 기준금리 올라가면은 대출 못 갚으니까 대손 충당금을 쌓아놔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이거보다 이자 마진이 더 올라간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또 비아이에스 비율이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뭐 이게 부채가 부도날 위험이 얼마가 되고, 그 다음에 담보가 얼마고, 이런 거 다 숫자를 평가를 합니다. 그 평가한 상황에서 이 정도 대손 비용이 있어야 된다라는 그 충당금에 대한 비율이 나오고요. 그리고는 어, 이 정도 대출금이 있으니까 여기서 얼마나 이자가 늘어나다 이런 숫자가 나오는데, 이 숫자상으로 놓고 보셨을 때 여전히 상쇄된다라는 거지. 아 이거 돈 더 벌어, 실적 더 좋아져, 이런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지금 뭐 은행들의 총, 총 자산이익 알오에이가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회복이 된다면, 이건 알오에이니까 나중에 한번 보시고 자기 자본 순이득이니까. 그러고 난 뒤에 과거 글로벌 금융위기로 건설, 부동산 이런 데 피에프가 있습니다. 프로젝트 파이낸싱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아니면 뭐 조선이나 해운업 이런 데 뭐 파이낸싱 많이 들어갔는데, 조선 한번 터졌죠. 해운 한번 터졌죠. 부동산도 한번 터졌습니다. 건설도 우리나라 기준으로 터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소위 말하는 금융사들이 너무 건전해. 그러니까 은행들이 과거에 건설도 한번 부도나면서 튀어봤으니까 야 이렇게 이렇게 이걸로 부도나면 우리 좆되는데, 야 이건 안 돼, 이거 좀 더 좀 더 갖춰와. 부동산도 마찬가지로 야 이거 파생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 조져. 이게 좀 더 평가 이거 좀 더 같이 낮추고 저 이거 신용평가 좀 더 빡세게 놓고 야 야 야 이 은행 망해 이 새끼들아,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 그러고 난 뒤에도 지금 뭐 조선 해운업 보시면은 조선도 배 우리 선박금융 이런 얘기 나옵니다. 새마을금고가 이번에 선박금융으로 골로 간 거잖아.
아, 항공금융인가? 항공기 선박 이런 데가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쪽이 은행 끼고 들어가가지고 대출해주고 이런 거예요. 심지어는 우리나라에서 굴지의 기업인 씨지브이에 돈 빌려줄 때도 국내 여의도에서 씨지브이가 터키의 극장 체인 인수할 때 그때 뭔 기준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갔을 때 고민해보시면은, 생각해보시면은 씨제이 씨지브이가 여의도 가가지고 아이 돈 좀 빌려줬어. 메리츠가 들어갔을 거예요. 메리츠가 원래 대한항공이, 대한항공 쪽이라고. 서로서로 형, 형님 동생 하는 수준이야. 조씨 집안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씨 집안이니까 씨제이그룹이랑 대한항공 그룹이 그렇게 나쁜 사이도 아니거든. 근데 메리츠에서 뭐라 그랬어요? 아, 그 터키 들어가면 너가 좆될 것 같은데 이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글로벌 극장 일 등 갈 거야. 아직 인수해야 돼. 터키가 임마 어, 얼마나 그 아 저기 좋아 저기 좋아 사야 돼 이러니까 아이 그 그 형님 그 안 되겠고 그 우리 원금 보장으로 가자. 그렇게 자신 있으면은 원금 보장이 좀 내 돈 빌려줄게 해가지고 씨지브이가 골로 갔잖아. 은행권은 봐주는 거 없어요. 금융권은 봐주는 거 없어. 돈 앞에는 피도 눈물도 없는 곳이 은행권이라니까. 그래서 실제로 메리츠는 원금 보장으로 씨제이, 씨제이 씨지브이랑 계약해서 터키 인수하는데 인수자금 됐고, 씨지브이는 거기에서 리라가 계속 골로 가니까 분명히 처음에 빌린 돈이 뭐 사천억인가 오천억인가 그랬는데 손실이 오천억 쌓였잖아. 쭉쭉쭉쭉쭉쭉 떨어져가지고 리라 가치가 떨어지니까 말 그대로 빌린 돈이 사라지는 거야. 돈 빌려서 투자했는데 투자 원금을 뭐 회수를 하고 빼고 아니면 저걸로 뭐 돈을 벌고 해가지고 갚아야 되는데 수익이 나는데 리라가 반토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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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까 조진 거지. 그러면서 씨지브이가 이천이십 년도에 망하니 많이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었습니다. 기업 대출 쪽으로도 어, 리스크 높은 거는 많이 줄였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지. 리스크가 높은 기업 대출을 줄였다. 중소기업도 높은 수준의 담보를 원한다. 그죠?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다. 가계대출도 엘티브이를 작년 지난 전 정권에서도 사십 퍼센트로 낮췄죠. 디에스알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낮춰 잡아가지고 대출 많이 못 내고 있죠. 많은 사람이 대출을 내고 있지만 대출이 진짜 와 못 갚는다 싶을 정도로 큰 대출은 많이 잡아놨다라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어 뭐 상환 능력을 검증을 해놓고 대출을 줬다. 대출 심사를 강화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은행에 대한 평가가 뭐냐 그러면은 금융권이나 아니면 금감원 이런 데 금융위 이런 데서도 오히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어요. 금융위에서 뭐냐 뭐 무슨 얘기를 하냐 그러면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니까. 우리가 은행 심사를 해보니까 은행이 지금 초건전 상황이다. 아니 지금 이게 지금 현재 경제 상황을 놓고 보고 그러고는 지금 뭐 대출이 많다, 부채가 많다, 신용이 위험하다 이런 걸 하는데 그 상황에서 은행을 보니까 너무 건전해. 우리가 무엇을 놓치고 있냐 이런 얘기가 지금 우리나라 금융권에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은행을 투자하는 입장에서 왜 초건전한 줄 알아요? 미국 은행들은 보면은 불건전하다 그러거든. 건전하지가 못해. 왜? 미국 은행들은 수익이 나면은 수익의 팔십 퍼센트를 시장에다가 뿌려요. 환원합니다. 주주환원. 그러니까 얘들이 어떻게 보면은 미국 애들은 돈을 벌고 말고가 문제가 아니야. 돈을 벌면 버는 족족 주주한테 다 줘. 회사 은행에다가 이거를 그 쌓아놓는 게 아니고 은행에다 쌓아놓는 게 아니고 다 줘버려. 체력이 없어. 근데 한국은 지금도 주주환원을 늘리니 어쩌니 하는데 뭐합니까? 코로나 이전 기준으로 이십오 퍼센트 환원했어요. 돈 존내 잘 버는데 칠십오 퍼센트를 쌓아놨다고. 돈을 진짜 잘 버는데 칠십오 퍼센트를 쌓아놨어. 그 돈 가지고 자기 자본으로 투자하고 그걸로 빡세게 심사해가지고 돈 드는 사업에만 돈을 넣어.
야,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쵸, 고정금리지. 얘들은 대부분 얘들은 고정금리 대출이 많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막 금리가 올라간다 해서 드라마틱하게 실적이 늘어나지 않아. 근데 우리나라는 또 여기에서 변동금리니까 아주 드라마틱하게 실적이 늘어나 버리네. 그러면 요 상황에서는 지금 은행 쪽은 하나만 기다리시면 돼요. 뭐 수익이 지금 다들 우려하는 게 이거잖아. 지금 뭐 대출을 뭐 몇 프로 이상 받지 말라느니, 야 뭐 기준금리 올라가는데 그럼 예금이자 올라가는데 대출이자 뭐 올려야 되는데 못 올리게 하니까 뭐 막히면 어떻게 되냐느니, 이런 얘기들로 지금 야 이거 수익이 감소하면 어떻게 되냐라는 이 의문이 있는 거지. 지금 이 의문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의문에 대해서는 실제 영향이 얼마나 되냐 안 되냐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은행들이 지금 아파트를 담보대출을 담보, 주택을 담보로 해가지고 대출을 내주고 거기에 대해 이자를 받고 있는 거야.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그 아파트 담보대출이 터지잖아요. 그러면 아파트에 대한 담보, 그러니까 담보 물건 자체의 가치가 떨어지잖아. 그러면 오히려 은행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잡고 있는, 저당 잡고 있는 담보 물건 가격이 팍팍팍팍 폭락이 온다 그러면은 오히려 이거는 시장이 더 불안해지는 거거든. 왜냐, 아파트 가격이 유지가 되면서 이자를 꾸준히 받아 먹어야, 그래야 또 다른 아파트 수요가 생겨나고 또 다른 대출 수요가 생겨나고 그래야 경제가 돌아가지. 이거는 정부 입장이나 은행 입장이나 똑같다니까. 그러면 그런 입장에서 놓고 보시면은 결국 은행 입장에서는 집값이 빠지면 안 돼. 폭락이 오면 안 돼. 자산 가격이 빠지면 안 돼. 그 정부도 부동산 가격 팍 빠지는 건 싫어해. 사람들도 부동산 가격 팍 빠지는 건 싫어해요. 그럼 이게 보시면은 지금 정부나 은행이나 대출을 받은 대출자나 정말 아이러니하게 집값이 빠지지 않고 유지되길 바래요. 그럼 대출자들은 안 팔리면은 안 팔리는 대로 이자를 계속 내고요. 정부는 규제를 때리면서 이 정도 이상 받지 말라 그러는데 은행은 여기 중간에서 적당한 선을 내는 거지. 그래요. 오 퍼센트 정도면은 우리가 조금 수익이 조금 감소하더라도 이 정도면은 대출자들 오 퍼센트씩 내. 정부 입장에서도 아, 그 정도면은 뭐 어, 이거야. 그 집값 빠지면 다 좆된다는 게 이거거든. 부동산 가격이 빠지면 은행이 손해보는 이유는 만약에 대출을 못 갚고 그 대출이 터지면은 은행 담보가 이 집, 이 부동산 담보가 은행한테 와요. 그럼 그걸로 은행 뭐 할 건데? 나중에 팔아야지. 그걸로 뭐 사업해야지. 뭘 해야지. 그 담보로 뭘 해야지. 근데 그 담보값이 떨어지면은 은행도 결국은 줄, 대출자들이 줄도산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은행도 별로 좋은 건 아니고요. 정부도 이러면은 경제 무너진다 그러니까 안 좋은 거고, 집 들고 있는 사람들도 본인이 들고 있는 자산 무너지면 안 좋은 거지. 그리고 대출, 대출자들이 변동금리 때문에 돈을 더 내잖아 그러는데 그건 오히려 수익이 늘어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정부가 규제하는 거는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 규제하는 거예요. 신용대출에 대한 규제를 하는 게 아닙니다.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이자율에 대해서 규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주택시장에 대해서는 정부와 은행과 대출자들이 의견이 일치하는 거고요. 신용대출에 대해서는 지금 신용대출, 신용도 낮으신 분들 케이비 가보세요. 십 퍼센트 달라 그래요. 미쳤다니까 지금. <laughs> 말씀드렸잖아. 이번 주부터 케이비 일 등급 신용대출 기준으로 담보 없이 가시면 육 퍼센트 나옵니다. 담보 없이 가시면. 근데 그게 더 올라갈 수 있어. 미쳤다니까. <laughs> 그리고 은행들이 이것만 하느냐? 아니에요. 은행들이 실제로 올해 초부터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돈 안 되는 사업을 접고 있어요. 어떤 사업? 카드 중에서 해자 카드가 있어요. 많은 혜택을 주는 카드가 있습니다. 포인트 많이 주고 막 이런 카드 있잖아. 오 년 전, 십 년 전에 발급됐다가 아 이거 디자인 잘못했는데 가지고 더 이상 신규 발급 안 된다라고 하는 진짜 좋은 카드도 있어요. 근데 이런 애들 뭐 하는 줄 알아요? 이런 애들을 지금 발급된 거는 유지가 되지만 요거 띄었습니다. 갱신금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그러면은 옛날에 정말 해자 카드를 냈는데 기존 회원들은 관리하는 차원에서 아, 이 막 그 카드 뭐 이미 뭐 운 좋게 가져 계시네요. 그러면서 이제 와, 우리끼리 헤쳐먹고 아 우리 돈, 돈 잘 버니까 브이아이피 고객을 위해서 손해를 보면서도 이렇게 했었는데 갱신 안 돼요. 이게 안 되는, 안 되는 거 아시는 분 많을 거야. 지금 이거 갱신 잘린 카드가 한 오십 종 넘어가 지금. 어마어마해. 은행권들의 지금 어떻게 보면은 수익 사업하는 게 카드 쪽, 그 다음에는 뭐 주식 증권 쪽, 그러고는 또 보는 게 지금 소위 말해가지고 그 담보대출, 신용대출, 법인대출 이런 거 있는데 주택담보대출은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주택담보대출은 지금 줄인다라는, 혹은 이게 규제를 서로서로 어 주고받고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나머지 쪽은 돈 잘 벌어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 제일 필요한 건 뭐냐 그러면은 얘가 제일 필요한 부분, 제일 이제 확인되어야 되는 부분은, 그래서 얘가 수익이 얼마나 늘어나고 얼마나 감소하느냐. 숫자는 우리가 추정치잖아. 솔직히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좋게 보는 분도 나쁘게 보는 분도 명확하게 그래서 얘가 몇 프로 수익이 좋아지고 몇 프로 실적이 나빠지냐에 대해서 딱 물어보면은 그거는 잘 모르죠 라는 얘기가 나와요. 이거 이거를 은행에 대해서 view를 안 좋게 얘기하는 사람이 정말 냉정하게 까가지고 얘가 그래서 실적이 얼마나 깎이고 그래서 배당이 얼마나 줄어들 것이고 그래서 이피에스가 얼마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얘 목표 주가가 얼마입니다라고 딱 찍어서 얘기하는 사람은 아직은 없어. 그냥 이런 규제가 연속으로 나오니까 돈 잘 벌 때 은행 때리니까 어차피 은행은 재미없는 주식이고 지금 환율 골로 가니까 그럼 은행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환율 돌아봐. 은행 올라오면 뭐라 그럴 거야. 지금은 은행들이 위기가 온다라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은 환율 때문에 조지고 있는 거지. 환율 조지지. 환율 플러스 규제까지 오니까 이거 뭐야? 그냥 공매도 때리는 거거든 이거. 공매도 딱 때리기 좋잖아. 야, 환율 안 좋아. 규제 때려. 야, 대출금리 위에 막는다 그래. 공매도 때려서 쭉쭉 밀고 물량 던지고 난 뒤에 저렴해져가지고 사람들 떨어지고 난 뒤에 그 현금에서 딴 데서 돈 벌다가 이거 사가지고 쫙 나중에 올라올 때 헌... 아니 환율 좋아질 때 쫙 올라오겠지. 이거는 걱정하실 게 없는 게 물리면 배당 받으면 돼. 걱정할 거 없어요. 네. 그리고는 아이엠에프로 이후로 방어막을 잘 만들어놔서 은행들 믿을만하다 그러시는데 우리나라는 아이엠에프 때 방어막이 좀 만들어졌고요. 통폐합이 많이 됐고요. 월스트리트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많이 얻어맞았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는 아이엠에프 이후로 정신 많이 차린 게 맞아요. 그리고는 이천팔 년도에는 또 터져나갔던 게 방금 말씀드렸던 건설, 조선, 선박금융 이런 데서 터져나간 애들이 좀 존재하고, 지금은 터져나갈 게 없는 게 아이엠에프 때는 외환으로 한번 터져나갔지, 이천팔 년도에는 기업한테 대출 잘못해줬다가 다 터져나갔지. 그럼 지금 기업한테 제대로 대출 안 해주지, 개인들한테는 지난 정권에서 막 막아줬잖아. 엘티브이니 뭐 디에스알이니 겁나 막아줬거든. 그럼 거기에서도 문제가 딱히 될 건 없고, 그러니까 은행들이 건전성 기준으로 보시면은 안 무너져요. 한국 정부가 은행보다 먼저 무너집니다. <laughs> 이게 한국 정부보다 은행이 튼튼해. <laughs> 그리고 우리나라 은행들은 지금 동남아 은행 사고 있잖아. 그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배당이기 때문에 어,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실적이 무너지냐 안 무너지냐, 수익이 얼마나 감소하냐 이 부분은 아직까지 안 까봤으니까 나는 저거 모르겠고 하면 사시면 안 돼. 저는 지금 우금지를 살까 신한을 살까 하다가 다른 거를 좀 정리한 돈으로 오히려 저는 에스케이티로, 텔레콤 통신으로 저는 오히려 어차피 고배당이니까 통신으로 옮겨가긴 했어. 왜냐면 지금 은행을 지금 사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이미 비중이 높기도 하고. 근데 어쨌든 저쨌든 고배당주는 나중에 되면 올라와요. 실적이 깨지지 않는 이상 올라와요. 항상 말씀드리는 원초적으로 지금은 인플레라며, 지금 돈 많이 풀었다며, 물건 가격 안 빠질 거라며, 인건비 안 빠질 거라며. 지금 우리 내년도 최저임금 오 퍼센트 올랐죠. 최저임금 오 퍼센트 올랐다는 거는 그 오 퍼센트만큼 시장에 돈이 많이 돈다라는 소리예요. 최저시급이 오 퍼센트 올랐다는 소리는 그만큼 돈이 오 퍼센트만큼 흔해졌다라는 거잖아. 애들한테 기본적으로 오 퍼센트는 더 챙겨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럼 이거는 돈의 가치가 오 퍼센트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걸 베이스로 생각할 때 모든 인건비가 오 퍼센트씩 올라간다, 오 퍼센트 올라가는 건 아니겠지만 물론 그 뭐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 조소 같은 경우에는 야 처음에 들어오면은 최저시급만큼 주는 회사 많아. 근데 그런 느낌으로 보면은 은행에 대한 기본적인 숫자 실적 자체는 오 퍼센트 올라가는 거예요. 이것만 봐도 인플레이션이 은행에 도움이 된다, 금리 인상이 은행에 도움이 된다는 거는 이런 원리 때문입니다. 그래서 손절하지 마세요. 배당도 나오는데 손절하지 마세요. 이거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은행 같은 경우에는 걱정되면은 팔고 나가시는 게 맞고요. 저는 여전히 은행을 투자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가망성 없겠죠. 그런데 가망성 있어요. 환율 돌아오면 올라갑니다. 아 지금 뭐 다른 데는 뭐 다른 데는 뭐 제대로 뭐 정신 차리고 있는 섹터 있나요? 반도체도 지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인데 고점 대비. <laughs> 반도체 지금 봐봐. 반토막씩이야 지금. 지금 우리 은행 들고 있는 분들, 은행은 노잼이라서, 반도체는 뭐 노잼이라서 빠졌냐? 다 빠졌는데.
예를 들어 신한은 차트 어디 보고 사야 함?
월봉이요. 근데 지금 월봉도 깨졌던데? 지금 차트를 보는 거는 미국 지수나 차트를 보고 사는 거야. 형들 지금 국내 시장, 국내 기업에서 차트 보고 살 만한 종목이 뭐가 있을까? 환율이 차트 다 깨고 올라가는데. 아 형님들 제가 요, 요 차트 보고 이렇게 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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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잡는 이유는 이거는 미국 지수니까. 테마주는 차트 보고 사는 게 맞지. 어, 테마주는. 지금 국내 기업들 기준으로 차트 보고 매수 매도하면은 큰 코 다치는 이유가 그냥 기본적으로 환율을 보여드릴게요. 환율이 지금 차트가 <laughs> 최소한 환율이 안정적일 차트, 안정적일 때 차트 매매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일본 기준으로 보여드릴게. 차트 매매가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환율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환율이 날아가고 있어요. 지금 이게. 그래, 우리는 좀 더 환율을 길게 봐야 되니까 주봉으로 보자. 주봉으로 보셔도 환율이 지금 볼밴 상단에 붙어 있어. 야, 지금 환율이 차트를 다 깨고 지금 날아가고 있는데 뭘 보고 어디서 트레이드를 해야 되냐? 그죠? 아니 봐봐. 지금 환율이 이렇게 날아가고 있고 지금 이때 코로나 때만큼 지금 날아가가지고 볼밴 상단에 딱 붙어 있는 자, 상황인데 지금이 코로나 위기야? 아니야. 셧다운 없어. 근데도 지금 이러고 있다니까. 전쟁 때 올라갔던 전, 전쟁이야. 전쟁 때 올라갔던 게 이거랑 전쟁 때 올라갔던 게 전쟁보다 지금 오히려 이평선을 더 뚫고 올라가가지고 더 지금 존망한 상황이야. 환율이 지금 맛이 갔어요. 볼게요. 월봉 볼게요. 와이구야야. 볼밴 상단 뚫었죠. 코로나 때도 올라갔다 내려왔다. 지금 볼밴 상단 위에 걸려있어요. 환율이. 이게 극악의 확률이라는 상황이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통계학상으로도 이거는 되게 보기 드문 그런 환경 자체가 지금의 환율이라는 겁니다. 왜? 볼린저 밴드는 구십오 퍼센트 확률이잖아. 볼밴 안에 있을 확률이. 볼밴 바깥에 있는 확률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연속으로 있어. 그러니까 지금이 환율이 어떤 확률이냐 그러면은 영 점 영오 곱하기 영 점 영오 곱하기 영 점 영오 곱하기 영 점 영오를 달성하는 확률이에요. 지금 환율 상황이. 이 몇 프로입니까? 곱하기 백 한번 해보시면 이게 몇 프로냐? 영 점 영영영육이오 퍼센트의 확률로 지금의 환율 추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상황이 지금 환율이라고. 미쳤다니까 이거? 지금 환율이 사 개월 연속으로 지금 네 달 연속으로 볼밴 위에 있어. 이럴 확률은 역사상 영 점 영영영육이오 퍼센트예요. 역사상 처음 있는 환율이라고 이거. <laughs> 이거 아마 아이엠에프 때 이랬을걸요? 그러니까 조지는 거지, 조지는 거. 이 상황에서 무슨 차트 매매를 바라고 무슨 실적 매매를 바랍니까? 그냥 그냥 집어 던졌는데 지금. <laughs> 그냥, 그냥 지금 이거라니까. 야, 한국 에, 네, 파, 에, 네, 르, 파, 에, 파, 에, 파. 에네르기파를 기를 모으고 싸는 게 아니야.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야야야. 아, 좀 사, 아, 좀 사서 팔, 좀 사서 팔, 좀 사, 아니야. 그냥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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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환장하는 상, 환장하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게. 그렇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그냥 미쳤어요. 네. 은행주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는데 은행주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실적 좋아요. 위기관리 잘 돼 있어요. 다만 한 가지, 환율이 조졌기 때문에 언제 돌아올지 모릅니다. 어. 버텨요. 적어도 저는 그거 하나는 말씀드릴게요. 적어도 환율 돌아올 때는 탑쓰리 안에 돌아옵니다. 대형주로 돌아오고요. 외국인 수급으로 고배당주로 돌아오고요. 그리고는 인플레가 완화되었다라는 거, 자본시장이 정상화되었다라는 걸로 돌아옵니다. 그러면 금융주는 실적으로 고배당으로 그리고는 환율에 대한 수혜로 돌아옵니다. 그건 돌아와요. 알겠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